청하 여러분들의 청정한 게임 유튜버 청원입니다. 많은 게임들은 유저들의 창의적이고 다양한 게임 플레이를 위해 여러 용도의 컨텐츠를 게임에 넣곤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유저들이 필요한 요소가 없는 경우에는 종종 게임에 없는 요소를 직접 발명해서 써먹기도 했는데요. 심지어 그 효과가 너무나도 뛰어나 게임의 밸런스가 흔들린 적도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게임에 없는 요소를 발명해 게임의 규칙을 파괴한 유저들을 알아보러 갑시다. 테라리아는 위아래 양옆 넓은 지역을 돌아다니며 탐험과 파밍을 하면서 진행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게임을 하다 보면 수많은 이유로 집에 갔다 와야 할 일이 정말 자주 생기는데요. 하지만 그 먼 거리를 걸어서 돌아가는 것은 너무 힘든 일이었습니다. 따로 게임에는 귀환 포션이나 마법 거울처럼 스폰 지점으로 바로 보내주는 도구가 있긴 했지만 집에 오면 다시 그 장소까지는 걸어가야 한다는 큰 단점이 있었는데요. 특히 1분 1초가 소중한 speedrun 유저들의 경우에는 집에 한번 들릴 때마다 막대한 시간 소모가 있으니 이를 단축시켜줄 만한 마법 거울 그 이상의 이동수단이 필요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도움이 될 만한 아이템들이 추가되긴 했지만 이전에는 마땅한 도구가 없었고 급기야 유저들은 게임 시스템을 역이용해서 언제든 원할 때 텔레포트가 가능한 장비를 만들어내고 말하는데요. 일명 침대 워프라고 하는 이 장치는 게임의 스폰 시스템을 역이용했던 발명품이었습니다. 테라리아에서는 여러분이 집에다가 침대를 설치하고 이를 사용하는 것으로 해당 장소를 스폰 지점으로 지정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게임은 아무데나 침대를 둔다고 집이 되는 게 아니라 주변이 막혀있고 최소한의 광원과 가구가 있어야 하는 등 최소 조건이 만족되어야만 집으로 인식되어 침대가 스폰 지점으로 등록되었는데요. 그래서 모종의 이유로 집의 조건을 못 지키게 된다면 등록된 스폰 지점이 효력을 잃고 그 대신 월드의 기본 스폰 지점에서 스폰되었습니다. 침대 워프는 이 요소를 활용한 것으로 간단한 구조로는 집의 블럭 하나를 의도적으로 파괴하고 시간차로 떨어지는 모래 같은 블럭을 높은 곳에서 떨군 뒤에 그 사이에 귀환을 시도하면 집이 망가진 상태이기에 집이 아니라 기본 스폰 지점으로 가게 되고 볼일을 다 본 뒤에 다시 한번 귀환을 시도하면 아까 그 모래가 떨어져서 집 구멍을 메꿔 집으로 인정이 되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처음 그 집으로 소환이 되었는데요. 이동이나 텔레포트와는 전혀 상관없는 집 판별 시스템으로 이런 간단하면서 강력한 워프 장치를 만든 것입니다. 심지어 전기 신호를 받으면 블럭 하나를 비활성화하는 장치를 이용해서 귀찮게 매번 블럭을 설치할 필요 없이 영구적으로 워프가 가능하게 제작하기로 했는데요. 별로 힘들이지 않고 큰 시간을 단축할 수 있었던 이 발명품은 speedrun 유저뿐 아니라 일반 유저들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했습니다. 이후 패치를 통해 언제든 기본 스폰 장소와 침대 스폰 중 원하는 곳을 갈 수 있는 껍데기폰이라는 궁극의 도구가 추가되긴 했지만 얻는 난이도가 굉장히 높았는데요. 그리고 이외에도 이 게임에는 혁신을 가져왔던 발명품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이 게임에는 여러 전기 관련 장치들이 있고 그 중에는 일정한 간격으로 전기 신호를 보내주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타이머라고 불린 이 부품들은 종류별로 1초, 3초, 5초 간격으로 전기 신호를 보내서 지속적으로 기계가 작동하게 만들었는데요. 하지만 유저들이 쓰기에는 최소 1초에 한 번 신호를 주는 정도로는 턱없이 모자랐고 더더욱 빠르게 신호를 줄 만한 무언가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게임에는 이를 도와줄 장비가 없었고 또 한 번 유저들은 발명을 시작했는데요. 여기에서 쓰인 장비는 다름 아닌 동물 석상이었습니다. 게임 내에 있는 석상류 아이템은 전기가 흐르면 해당하는 몹이 생성되는 장치인데 유저들은 매우 좁은 공간에 동물들을 소환하고 동물들이 계속해서 움직이면서 가마판을 누르게 해 이를 전기 신호로 쓴 것인데요. 대충 보면 그냥 예능용 같아 보이지만 이 방법은 획기적으로 작동시간을 빠르게 끌어올릴 수 있었고 특히 새를 이용한 일명 버드 엔진은 정말 유용하게 쓰이면서 게임 내 온갖 전기장치들의 개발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후 패치로 2분의 1초, 4분의 1초 타이머가 등장해 이런 동물 엔진의 필요성이 약해지긴 했지만 동물의 움직임을 활용해 이를 전기에너지로 쓰겠다는 발상 자체가 너무나도 신박했던 장치였네요. 마리오 카트의 상징적인 아이템인 파랑 등껍질은 1등 유저에게 유도탄처럼 날아가 터지며 막대한 시간 손해를 주는 매우 위협적인 아이템입니다. 땅을 통해 날아와 다른 아이템과 충돌시킬 수 있는 일반적인 등껍질 아이템들과는 다르게 얘는 하늘을 날아오니 손쓸 방법이 없어 더욱 위협적이었는데 유저들은 순간적인 가속을 이용하면 피할 수 없을 것 같았던 파란 등껍질을 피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냈는데요. 등껍질이 떨어지는 정확한 타이밍에 버섯과 같은 부스터 아이템을 쓰면 등껍질의 폭발을 무시한 채 진행이 가능했고 여기에 한술 더 떠 부스트 효과를 주는 발판을 밟는 타이밍을 맞춰서 등껍질을 회피하는 플레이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나마 이 두 경우는 부스트를 줄 아이템이나 발판이 있어야 쓸 수 있는 트릭이었지만 고인물 유저들 중에는 드리프트를 이용한 순간 부스터로 등껍질을 회피하는 미친 플레이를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게임의 규칙을 무시하는 것 이전에 이들의 피지컬 자체가 무시무시했던 경우들이었습니다. 이외에도 순수 피지컬로 파란 등껍질을 무시한 경우가 있었는데 이전에 기존의 최고 속도 모드인 150cc를 넘은 200cc 모드가 추가된 적이 있었는데요. 너무 속도가 빨라서 그 난이도가 미쳤던 모드였지만 고인물 유저들의 경우에는 멈추지 않고 이 속도로 계속해서 달리는 게 가능했고 제대로 속도를 받으면 파란 등껍질이 따라잡지 못할 정도로 빠르게 운전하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그 결과 파란 등껍질의 최대 유지시간 동안 플레이어에게 돌진을 했음에도 그를 따라잡지 못하는 바람에 결국 자연 소멸하는 식으로 파란 등껍질을 씹어버리는 정말 진기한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마리오 카트의 경우 순수 피지컬로 없는 플레이를 선보여 게임의 규칙을 파괴했다는 점에서 정말 대단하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 플레이였습니다.
젤다의 전설 왕국의 눈물에는 새로운 컨텐츠가 추가되었죠. 여러 장치와 재료를 합쳐서 원하는 대로 거대한 기계를 만들 수 있는 울트라 핸드와 무기와 무기를 합쳐서 새로운 성능의 무기를 제작할 수 있는 스크랩빌드가 그 경우들이었습니다. 이 능력을 활용해 별의별 첨단 장비들이 만들어지기도 했지만 때로는 게임의 허점을 파고들어 단순한 장비들이 미친 사기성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게임에는 만든 장비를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즉시 제작할 수 있는 blueprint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을 활용해 순간적으로 불러오려던 기기를 취소했다가 다시 사용하면 오브젝트가 고장이 나서 자동으로 플레이어 주변을 따라다니는 현상이 있었는데요. 만일 그 위에 플레이어가 올라타게 되면 해당 오브젝트가 플레이어 쪽으로 가려고 점점 속도를 내었고 결과적으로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동 가능한 탈 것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이 방법은 플레이어가 가는 방향으로 가속을 받기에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것이 아니라 발판 위에서 움직이는 식으로 방향을 조작할 수 있어 진짜로 유용했는데요. 그 제작 방법도 복잡했던 다른 기계들과는 다르게 커다란 판자에 과일 같은 작은 오브젝트 하나만 붙이면 되어서 더욱 임팩트가 컸던 요소였습니다. 또 다른 경우로 원래 이 게임에서 무기를 합칠 때는 하나에 하나씩이 국룰이지만 한 유저가 저글링이라는 꼼수를 발견해 여러 개의 무기를 합치는 데 성공해서 한 번에 엄청난 데미지를 뽑아내거나 여러 화려한 이펙트가 합쳐진 궁극의 무기를 만들어내며 마스터 소드는 병풍이 될 정도의 사기적인 성능의 무기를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뭐든 발명할 수 있는 게임의 시스템을 이용해 게임의 규칙마저 무시하는 발명품을 만들었던 흥미로운 사례였지만 아무래도 규칙 위반이었기에 현재는 패치되어 사용이 불가능한 요소라고 합니다. 지금도 왕눈에서는 전문적으로 speedrun 유저들 사이에서 이런 게임 속 버그를 파헤치고 사용 방법을 찾아 나서는 시도가 꾸준히 있다고 하는데 다음에는 이것 이상의 발명이 또 있지 않을까요? 마인크래프트의 갑옷 거치대는 말 그대로 갑옷을 전시하기 위한 장식용 아이템으로 쓰라고 만든 요소입니다. 그런데 재밌게도 이 녀석은 휩쓸기 공격이나 물살 등 밀어내는 요소가 있으면 밀리기도 하고 중력에도 영향을 받아 아래로 떨어지는 성질이 있었는데요. 유저들 중에는 이 요소를 활용해 기계장치로 이 녀석을 쓰기도 했습니다. 물살에 흐르는 성질이 있어 원하는 크기의 순환하는 물살을 만들고 거기에 갑옷 거치대를 올린 뒤에 특정 위치에 redstone 발판을 두면 일정 시간마다 거치대가 한 바퀴 돌아 발판을 밟고 여기에 연결된 redstone 장치를 작동시킬 수 있었는데요. 장식용 블록을 일종의 타이머 기능으로 만든 것인데 이외에도 정말 널리 쓰이는 경우로 게임 내 마을 시스템을 역이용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마을을 지키는 철골렘이 없을 때 일정 시간 이후 재생성되는 점을 이용해 주민을 잡아 철골렘을 자동으로 생성하게 만들면서 동시에 위협이 되는 좀비나 우민이 근처에 있으면 생성 확률이 높아지는 요소가 있어 주민을 가둔 채로 위협적인 적까지 근처에 둬서 끊임없이 철골렘을 생성하고 죽이는 것을 반복하는 철공장을 만들어서 이 요소는 정말 정말 유용하게 쓰기도 했는데요.
마인크래프트는 이렇게 특이한 용도로 쓰이는 경우들이 꽤 많았는데 여러분들의 기억에 남는 경우는 뭐가 있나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너무 원래 용도와는 다르게 쓰였던 경우들이 많아서 개발자들도 전혀 예측하지 못했을 것 같았던 이야기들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동물의 움직임을 이용해 전기로 썼던 버드 엔진의 경우가 되게 인상적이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게임의 원래 용도와는 다른 사용법으로 신박한 플레이를 펼쳤던 경험들이 있으신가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